아, 영민아 고생했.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하냐?
영민아 고생했어. 나, 나 이제 방종하려고. 왜?
어, 너 오늘 하루 동안 뭐 했어?
나 형 생각.
아, 못 들어주겠어서 끊었어요, 그냥.
아니, 왜? 말을 해. 용건을 말을 하라니까?
노드립 일 대일이나 하자.
내가 그러면 딱 한 판 해줄게.
아, 너가 해주는 거야? 알았어.
어.
너가 해주는 거구나. 부스터 쓰지 마라.
아, 안 써, 형.
아, 계란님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영혁님 공 굴리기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와, 십만 원 감사합니다. 응, 안 돼. 응. 아, 존나 잘하는데, 형. 응, 잘 가시고. <laughs> 응, 멀리 안 나갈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잘 가시고. 형, 그거 파츠 망한 거 아니야? 개빠른데?
파츠를 솔리드에 박 어딨어.
그거 인정. 아, 좀 적당히 좀 해. 아, 진짜 사람이 진짜 좀 착하게 살자, 형. 아, 수고해요. 예, 이거, 이거 올라오면 벌써 쓴 거죠. 리플레이 다 돌려봅니다. 형, 그동안 우승 커리어 일곱 개 다 걸어. 이거 부서 썼으면. 반칙패야. 나 리플레이 나 분명히 돌려본다 했어, 이거. 와, 이렇게 존나 빨리 따라올 수 없는데 나 리플레이 돌려봐, 형. 진짜 형 자꾸 그러면 십삼 차 리그 운명의 다리 한 것처럼 멘탈 흔들 거야. 어. 어, 어, 드립한 것 같은데?
드립 안 했어. 이제부터 가자. 원래 이 렙부터 시작이야, 카트라이더는.
아, 아, 뭐지? 아, 존나 빨리 온 것 같은데, 얼추? 그래, 이래부터 시작. 아니, 뭐 하세요, 도대체? <laughs> 아, 또 직구 꽂을 것 같은데? 막 그런 미션 아니야? 김상수 직구에 한 번 죽일 때마다 이천 원? <laughs> 뜨끔했죠? 뜨끔했죠, 지금? 뜨끔했죠? 아니면, 김상수 한 번 죽일 때마다 만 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 있다니까, 이거? 아, 좀 적당히 하세요. 부스 쓰고.
원래 카트는 마지막까지 몰라.
아, 아, 좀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예. 겁나 돌아가시네. 무슨 뭐, 뭐 돌려 돌려 돌림판도 아니고. 와! 와! 진짜, 진짜 쓰레기시네요. 예.
야, 너 어떻게 나보다 먼저 부스터를 쓰냐?
나 리플 돌려봐, 형. 나, 나 웬만하면 나 리플 안 돌려보는데 나 리플 돌려본다. 어?
근데 이거 맵 선택 안 하고 있으니까 무효야. 다시 해야 돼.
배 안 고파?
나 배고파. 너 서울 오게? 아, 너 서울 살지?
서울이가 아니라 서울 사는데? <laughs> 나가, 나가. 까르르, 아웃. 까르르, 아웃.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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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뭐 하는 거야, 혼자. 하나도 안 통해. 어디야, 여기? <laughs> 어디야, 여기? 야, 잠깐, 나 한 바퀴 돌았어.
어, 욕심 그득그득하죠?
한 바퀴 더 돌았어.
어, 아, 너무 근데 너 개웃기네, 진짜.
이게 빠르지, 한 번 타는 게.
뭔 개소리야. 아, 존나 웃기네, 근데. 아니, 아니, 저, 더 웃긴 거는 돌아가가지고 어떻게든 <laughs> 올라오려고. 아, 뭐야.
아,
<laughs>
아, 너무 빡치겠다.
진짜 미안한데 하나도 안 빡쳐요.
음.
<laughs> 아까 그거 한 번으로, 어우, 어, 라인 보소?
아, 또 부스터 쓰고 있어, 얘.
아, 뭔 소리야. 무슨 쓴 적이 없는데.
너 뉴엔진 타. 드랩도 좀 짜증나.
아, <laughs> 아, 자기가, 자기가 엑스타제 놓고.
여기지.
드립했지? 아, 자랑해.
안 했어. 이거 끌린 거야, 진짜로.
드립, 아, 드립했지?
아니, 방송 봐. 방송 다시 보기 봐. 이거 끌린 거야.
아, 진짜야?
어.
아!
수고요? 수고요. 응, 안 돼? <laughs> 응, 안 돼? 응, 응. 꿈에서 깨어나? 응. 아, 좀 그만 좀 해. 오늘 방송 몇 시에 켰는데.
열 시.
아, 뭐야, 많이 했네.
아니, 나 배고파서 그런데
오늘 네 시간이나 했네. 어.
우리 집 앞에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 좀만 사다 주고 집에 가라.
진짜 바본가?
상수야,
어? 아, 부스 안 쓰고 있어.
내 오른쪽 화면 위에 네 화면이 있다.
가속, 가속, 가속. 아, 가속, 가속. 아, 가속, 가속, 가속. 꿈에서 깨어나? <laughs> 아, 그 부스 쓰고 넘어가지 말라고. 그 안 넘어가지다고 거기. 진짜 인성 개쓰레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이겼다!
아, 제발, 제발 판정 제발.
<laughs>
어? 어때? 아, 진짜 지면 택시 타고 바로 오기. 아, 갑자기 말 없는 거 봐봐. 아, 진짜로. 아, 진짜. 투에스, 투에스님 잠시만요. 저도 이거 목숨 걸고 해야 되거든요. 삼만 원, 삼만 원짜리 리액션 잠시만요. 내가 강남으로 오게 만들어줄게. 응, 대가리. 개빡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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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음, 터졌어.
응, 잘,
개.
응, 잘 가시고, 응. 아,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이게, 이게 게임이야.
니 왜 떨어졌지?
아, 진짜 게임, 진짜로.
아니, 왜 떨어져?
아, 어? 아, 진짜, 아니, 타서 내가 지면 내가 인정할게. 아, 나 지금 당장 갈게.
제발! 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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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깨끗하지? 응, 안 돼.
나!
아, 이거 안 가지네. 아, 이거 이 등, 이 등은 어떻게 가죠? 아, 형, 핑 뭐야? 아, 뭐 중국에서 게임해?
음, 핑이 어딨어 내가. 핑이 어딨어.
아, 핑 뭐냐고? 아, 뭐, 아, 뭐야, 뭐, 뭐 우주왕복선에서 게임해?
네 화면 보는데 존나 멀쩡하구만 뭐.
어어어어, 이거 봐라, 어? 어? 아, 자꾸 랜선 뽑았다 꼈다 뽑았다 꼈다 하지 말라고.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뭐야? 형이 형핑 보이냐고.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좀 고치라고, 좀. 아, 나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